예. Go go go.
드디어 코르그 건반이랑 보면대를 하나 샀습니다. 코르그 크롬 크로스 73 건반, 아, krome ex 73 건반. 흐흐흐흐흐. 할인을 해서 6578.8위안. 이게 해외 일본에서 생산한 건 아니고 국내에서 생산한 거래요. 브랜드를 믿고 사보겠습니다.
이틀 뒤에 물건 받아보겠네요. 아, 신난다. 우우우. 가슴이 벅찹니다. Go go.
얼른 청소하고 이쁘게 놓을게요. Unboxing 해보겠습니다.
자, 얼쑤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낭만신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중국에서 구매한 피아노, 그러니까 전자건반이죠. 세컨 건반이라고도 하고요. 코르그 브랜드의 Krome ex 73 건반을 unboxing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뜯어보실까요? Go go! Oh yeah, 到了. 맞습니다. 可以了，可以了。 좀 다. 어떻게 놓지? 그냥 진짜마. 바이바이.
작은 집에 이렇게 청소하고 있었는데 얼른 청소하고 이쁘게 놓을게요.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도착했어요. 하루 만에. 이야! 자, 도착했습니다. 짠! 인증샷. 한 화면에 담아지지도 않네. 좋아요, 좋아요. 왔습니다. 코르그 크롬 ex 73 건반. 신나요. 자, 이쁘게 세팅하기 전에 집 청소부터 할게요. 박스 3개 남았어요. 더 정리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참에 청소하고 좋습니다. 여기 의자 놓고 이렇게 놓고 싶은데 한번 일단 놓겠습니다.
계속 가볼까요? Go go! 됐다!
짜자잔! 오로지 피아노를 위해서
비워냈습니다. 비우는 것이란 바로 이런 것이죠.
Unboxing 해보겠습니다. 키보드 unboxing 들어보셨나요? Go go! 아, 배가 고파서 잠시 라면 먹겠습니다.
예. 딱 알맞게 익었습니다.
자, 얼쑤! 진또배기 열어보겠습니다.
가방이 왔고, 오, 이건 뭐예요? 유명한 거예요? 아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요것도 같이 선물로 왔습니다. 증정품으로. K52 AKG. 좋죠. 옆집에 시끄럽지 않도록. 이렇게 총알도 왔고, 얘는 코르그 페달 스위치 왔고, 선 왔고, 지금 밤 10시 20분인데 이거 지금 오픈하면 몇 시에 잘 수 있을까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코르그 크롬 EX Music Workstation 73 건반 이렇게 네, 확인했습니다. 열어볼게요. 짜잔! 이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멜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이렇게 드는 것 말고도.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지 싶은데 안 되나? 될 거예요. 아닌데? 바본가? 이렇게 아니에요? 어쨌든 멜 수도 있대요. 어떻게 가방은 이렇게 두고, 자, 얘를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Go! Go! 열 때는 이제 드디어 봅니다. 카메라 켜있는 거 맞죠? 자, 드디어 엽니다. 짜자잔! 하나? 컨셉.
하겠습니다.
짜자잔! 짠짠!
짠짠 짜라란!
오! 스탠드는 튼튼한 거 맞지?
짜자잔! 와, 힘들어. 자, 보여드릴게요. 아, 코르그 unboxing 완료! 여기 기스가 난 것 같아가지고. 오, 멋지다. 얘 너무 멋지다. 실버 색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용히. 이네나 미니 SD카드 꽂을 수 있고 USB도 꽂을 수 있고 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뭐 있냐면 이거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콤비 프로그램 sequencing.
Right compare enter touch view. 이게 드럼도 있더라고요. 이게 저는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제가 써봤기 때문에 컷오프 기능하면 딱 짧게 끊어지는 음. Triton Le 써봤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단종돼 있는지. 이거랑 이렇게 꽂고 위에 페달 가지고 와서 페달. 이 총알 두 개 있는 얘는요, 나중에 공연하러 나갈 때 그때 잭으로 꽂으면 됩니다. 집에서는 이거 꽂을 일이 없습니다. 보관을 잘 하고 있으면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이런 거예요. 코르그 PS-3 Made in China. 페달은요, 어디 꽂냐 하면 여기 댐퍼라고 적힌 곳에 꽂습니다. 어떻게 나가지? 출근해야 되는데 문이 막혔어. 헤드폰이죠? unboxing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짠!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install 되는 건지. 와우! 4시간 뒤에 자동으로 꺼지도록 하겠습니까? 이미 그렇게 세팅됐나봐요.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이어폰 꽂으려고 그냥 전원 버튼 눌러봤는데 켜져 버렸습니다. 이야, 불빛 찬란한데? 11시입니다. 스피커가 달려있지 않잖아요. 이어폰은 어디 꽂냐 하면 여기 꽂습니다. 여기 USB 선의 그 모양이 조금 다르죠? 징동 APP에서 하나 샀습니다. 한 90위안 정도 하고요. 아이폰에다가 바로 꽂아서 애플리케이션 중에 그 Garage Band 있잖아요. Garage Band라고 말하나요? 그거를 열어서 제가 연주한 곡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보면대가 배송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자, 보면대를 설치했습니다. 짜자잔.
박스 정리하다가 이 설명서가 있는 거를 깜빡 이거 하나 다시 건졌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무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쿠폰도 같이 들어있어요. 안녕하세요, 낭만신디입니다. 키보드 샀어요. 예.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자, 오늘 unboxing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예! 코르그 크롬 ex 73 건반 unboxing 완료! 앞으로 피아노 곡 좀 쳐서 들려드릴게요. 안녕, 낭만신디였어요. 바이바이. 예! 예, 예! 예, 예!
얘는 뭐냐고요? 제 건반은 소중하니까. <laughs> 근데 이렇게 쭈글쭈글한 옛날 천이 있더라고요. 흰색. 옛날에 어떤 행사하고 남은 천인데 아우, 딱 맞네요. <laughs> 마음에 든다. 다려야 되나 저거?
자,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만신디였어요. 다음에 또 이제 요거 사용하면서 꿀팁 같은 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